자, 그래서 어, 일단은 유럽 어, 분위기 좋게 예, 올라가고 있고요. 어, 환율이 오늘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어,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떨어질 것이다라는 어, 이런 지금 기대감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지표가 나오긴 해야 될 텐데, 예, 현재로서는 어, 상당히 산타랠리 기대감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그래서 속도 조절, 어, 중국도 어, 어찌됐거나 어, 지금 봉쇄를 풀고 있죠. 어, 그래서 뭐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다, 아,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중국도 어느 잡히, 어느 정도 잡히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금리만 어느 정도, 어, 지금 한국은행에서 좀 나왔죠. 어, 그래서 미국의 이런 반응들을 감안을 해서 조절을 해 나가겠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산타랠리를 기점으로 해서 어, 한 십이월 중순 정도 어, 상당히 좀 뽑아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희망에 대한 메시지, 신호탄, 어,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내일 아침까지 맹추위, 낮부터 기온 올라 추위 누그러져. 어, 체감온도 중부 영하 십오 도, 남부 영하 십 도, 모레 평년 기온 되찾아. 어, 그래서 지금은 삼한사온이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앞으로 지금 날씨 변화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쌀쌀합니다. 어, 그래서 반드시 면역 어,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보니까 또 생강에 대해 효능이 좀 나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모로 어, 생강차 어, 훌륭합니다. 어, 그래서 어, 뭐 배라든지, 예, 도라지 이런 거 넣어가지고 어, 달여 먹으면은 이것도 이제 면역 증강에 도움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잘 챙겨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재밌는 기사가 나왔어요. 어, 일론 머스크가 또 제약바이오 쪽으로 어, 지금 관심이 있다라는 부분인데, 지금 뉴럴링크에 대한 부분이죠. 어, 그래서 시력 회복 육 개월 안에 임상에 대한 부분인데, 뭐 대단합니다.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입만 좀 조용하면 될 것 같은데, 예, 뇌연구소 어, 뉴럴링크에서 육 개월 안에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이 시작될 것이다. 뇌와 컴퓨터 칩을 연결해 장애 환자들이 다시 움직이고 의사소통할 수 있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위해 동물을 이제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해 왔다. 아, 지금 지난번 원숭이 침팬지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선천적인 시각 장애인도 시력을 회복할 수 있다고 믿는다. 아, 그래서 사실 눈이라는 게, 예, 지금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몸이 지금 백 냥이면은, 어, 눈이 구십 냥이다. 그래서 눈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래서 지금 뭐 라식, 라섹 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 또 이제 뭐 삽입술 같은 거, 어, 그만큼 안경이 또 그렇고, 지난번에 또 비문증 안내드렸는데, 예, 나이가 들면 노안이 와요. 어, 노안이 오면 이제 비문증이라고, 어, 눈앞에 뭐가 날아다닙니다. 모기 같은 게. 예, 그래서 어, 지금 충격적인데 이거는 없어지진 않아요. 어, 그래서 지금 검사를 해보시고, 어, 그래서 이게 안에서 파열이 되면은 더 악화되니까 조기에, 예, 막아야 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눈을 깨끗하게, 예, 지금 만들 수, 다시 복구시킬 수만 있다면, 어, 너무나도 좋겠죠. 어, 그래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뇌의 원숭이가 지금, 어, 칩을, 어, 장착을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예, 뭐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전기차하고, 어, 지금 로켓에 대한 부분들, 트위터 뭐 이런 것들 잘하고 있는데 얼마나 지금, 어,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어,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민노총과의 지금 강대강 대치 국면, 어, 파업 대책 인력인, 어, 군인들 협박 끝까지 처벌, 어, 그래서 파업 천지로 몰고 가는 정체, 예, 요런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 정치권적인 이슈를 어떻게 끌어낼 것인지, 예, 그래서 파업 천지로 이제 규정을 했고, 지금 오늘 포스코가 민노총 손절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어, 그래서 지금 상한가를 쳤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지금 세게 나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이제 민노총과의, 예, 지금 거의 뭐 전쟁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예, 상당히 지금 강대 강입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이슈 상당히 또 클 것으로, 어, 예측이 되고요. 일하고 싶어도 화물연대 때문에 모두의 중소 정부의 엄벌 촉구. 어, 그래서 중소기업 중앙회에서도, 어, 지금 이런 발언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야, 지금 이제 노조와의 관계 이제 개선인데, 예, 이게 지금 어떻게, 어, 될 수 있을지, 예, 상당히 큰 이슈고, 이에 대한 파장, 아, 빨리 마무리가 돼야, 아, 우리나라 전체로 손해를 안 본다. 이게 지금 다 이제, 어, 국민들 피해를 보는 건데, 요거는 또 이제 요거하고 연결이 되죠. 혹시 연봉 육천사백십만 원 넘으세요? 평균 이상입니다. 육천사백십만 원. 요거 쉽지 않은데, 대한민국의 절반이 최저임금을 갖고 있는데 육천사백이다. 아, 이런 대목인데요. 어, 자산이 지금 오억 사천이고 평균 부채가 지금 한 일억 정도, 어, 이제 증가했다라는 부분인데, 예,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으로다가 더 가중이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금융자산이 한 일억 이천 정도, 어, 이제 주식 같은 거, 채권, 예, 코인 같은 거, 어, 실물 자산은 지금 사억 이천 정도. 어. 그래서 가구의 부채, 예, 지금 육천팔백, 임대 보증 이천삼백 정도, 어, 그래서 순자산이 한 사억 오천 정도 된다라는 거죠. 어, 순수하게, 예, 이런 대목인데요.
이 지금 양극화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요거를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예, 그래서 이런 대목입니다. 어, 평균의 함정 뭐 이런 대목인데, 예, 사실 육천사백십만 원 많지 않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중산층이 무너져 버리면은, 어, 모두가 어렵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건 뭐 파업에 대한 이슈도 있는데, 이 임금 격차에 대한 부분들, 승진 구멍은 하나밖에 없는데, 예, 지금 다 승진 못 해가지고 월급도 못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이 기득권, 어, 그래서 뭐 사실 조직 내에서 한번 라인 타가지고 쭉 가는 사람이 가게 돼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아니면은 본인들이 갖고 있는 거 내려놔야 되는데, 예, 그래서 구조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예, 잡아갈 것인지 이런 이슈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오늘 또, 어, 굉장히 충격적인 기사, 어, 러시아 지금 동원된, 에, 지금 군인들이, 예, 지금 우크라이나에 전화해서 물어본다라는 거죠. 어, 저기요, 항복할 건데 항복하면 살려주나요? 어, 이런 전화가 지금 백 통 이상이 온다라는 부분들, 얼마나 지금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어, 그래서 야, 지금 뭐 어찌됐거나, 어, 전쟁이 뭐 빨리 끝나야 되겠죠. 어, 그래서 찬성 비율도 이십오 퍼센트 급감, 평화협상 오십오 퍼센트, 어, 이런 대목인데, 그냥 죽어 빨리 끝내, 예, 크림반도에 대한 부분들 외치고 있다라는 거죠. 끝내! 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게 거의 끝나가는 것 같고, 푸틴도 지금 병 걸려가지고 어, 어찌할 수 없는 국면에 온 것 같다. 아, 그래서 종전되고, 어, 또 이제 봉쇄는 이제 풀린 거나 마찬가지고, 어, 금리도 어느 정도, 어, 잡힌 것 같고, 어, 그러면은 이제 증시는, 어, 좋아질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여러모로 고무적이다. 어, 그러면 이제 하나 남았죠. 어, 공매도. 그래서 지금 오늘 나온 대목이, 우리나라는 참 웃긴 나라입니다. 아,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막 굽실거리면서 제발 한번 좀 뽑아달라. 아, 그리고 줄 서가지고 비례대표 들어가는데 증시에 대해서 아무 얘기도 안 해요. 어, 그러면 이런 국민들이 의심하지 않겠습니까? 어, 정치 자금에 대한 부분들, 어, 등등해서 이런 거를 지금 해소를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지금 메이저 언론에서 이런 것들 형사처벌 대상은 공개 안 돼. 예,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처벌 수위가 올라가야, 어, 결국 우리 시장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될 것이다, 아, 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좋은 가치를 지닌 기업들이 다 비실비실대고 못 가고 있는데, 공시 의무 위반, 시장 질서 교란 행위, 금지 위반, 공매도 규제 위반, 자본시장 불공정 거래 행위, 예, 법인과 개인이 공개 대상이다. 아, 그래서 우리 흉악범들 얼굴 이제 공개하지 않습니까? 어, 지금 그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있나요? 어, 이거는 지금 뭐 개인에게 어, 거의 뭐 지금 삶의 의지를 꺾어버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예, 이걸 잡아 나가야 된다. 우리 지금 국민연금 손실이 또 얼마죠? 여러모로 지금 이런 규제하고 제도가 정비가 안 됐어요. 어, 일부러 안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언제 합니까? 어, 지금 당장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게 정리가 되면은 어, 상당히 지금 많이 올라와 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어, 왜 우리는 미국 시장 같이 강하지 못할까? 웃기는 시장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어, 외쳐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공매도 문제 정리, 예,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어, 이슈가 있기 때문에 예, 희망의 신호탄이 올라왔다. 그리고 이 분위기 이대로 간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어, 상당히 지금 올라가 줄 것이다. 아, 그래서 날은 춥고 어, 참 힘든 구간입니다. 아, 하지만 희망을 가지고요. 모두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